사회적 경제기업은 지역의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사회 서비스를 확충하는 등 사회통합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. 지난 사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 북측 광장에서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및 서비스를 홍보하고 사회적 경제기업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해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, 협동조합과 함께하는 하하호호 우리 가족 나들이를 개최했습니다. 최보슬 기자입니다.
지난 사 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 북측 광장에서 사회적 기업, 마을기업, 협동조합과 함께하는 하하호호 우리 가족 나들이를 개최했습니다. 매년 사회적 경제 홍보 페스티벌로 진행되어 왔던 이 행사는 지역 주민들에게 알기 쉽게 다가가기 위해 행사명을 가족적인 분위기가 나도록 결정했습니다.
네, 이렇게 좋은 날 또한 이렇게 가족의 달이라는 만- 걸맞는 주제로 이렇게 지역 마포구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열려서 너무나도 기쁩니다. 또한 이런 저렴한 이제 좋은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요. 이런 뭐 소통의 장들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
화창한 날씨 속에서 관내에서 활동하는 사회적 기업, 마을기업, 협동조합 등 스물두 곳이 참여해 제품 홍보 및 판매를 하고 페이스 페인팅 체험, 벽화 체험, 꽃반지 시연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또 마포 에프엠에서 라디오 디제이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해 많은 아이들이 새롭고 즐거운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.
어, 날씨도 정말 좋고 어, 제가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이번 행사를 통해 주민들에게 사회적 경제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시킬 수 있었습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